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민지입니다. 오늘의 리뷰는 어, 제가 언제 리뷰를 했지? 제가 하파크리스틴의 시크리티브를 거의 나오자마자, 출시되자마자 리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블랙, 올리브, 그리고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제가 리뷰를 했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컬러들이 나왔더라고요. 베이지와 그레이 컬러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컬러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기본적인 스펙은 다 똑같고 뭐 컬러감만 다른 거니까 제가 어, 간단하지만 자세하게 <laughs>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제가 리뷰 전에 착용하고 있는 렌즈는 렌즈미의 프리니입니다. 메이크룩 프리니. <laughs> 여기서 제가 깨알 정보를 드리자면 이번 달까지, 구월까지죠? 구월까지 어, 메이크룩이 원래 원 플러스 원 행사가 주 행사인데 메이크룩 제품들이 원 플러스 투까지 들어가거든요. 이만 오천 원에 원 플러스 투. 그래서 제가 지금 요 낀 렌즈가 마음에 드시면 구월 안에 구매를 하러 한번 가보세요. <laughs> 오늘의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. 지금 제가 베이지 컬러를 착용을 했거든요. 오, 생각보다 조금 밝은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코 서클 라인이 아주 선명하게 잡혀있고 안쪽으로는 어, 베이지 컬러라고는 하는데 뭔가 어, 회색빛도 나는 것 같고 사이즈는 저의 맨눈과 비교했을 때 막 엄청난 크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반대쪽도 착용해볼게요. 오, 음, 약간 베이지 컬러 여기 밑에 보이죠? 밝은 거. 여기는 위에가 밝은 거. 약간 제 눈에는 살짝 어, 그레이빛도 진짜 살짝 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서클 라인이 초코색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 화면으로 봤을 땐 더 진해 보이긴 하는데 막 엄청나게 진한 색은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생각보다 이 베이지 컬러가 조금 밝은 쪽이 제가 어, 밝겠다 생각한 것보다 더 밝은 것 같아요. 음. 또 이게 같은 렌즈를 껴도 본연의 눈동자 색에 따라 발색이 진짜 다 다르게 발색이 되잖아요. 제 눈동자 색에는 약간, 어, 그레이빛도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하파크리스틴 시크리티브 크리스틴의 <laughs> 길어 베이지 컬러입니다. 제가 이거 시크리티브 리뷰를 할 때마다 이거 밝은 쪽의 위치에 따라 눈이 너무 이상해 보이진 않을까요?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위치를 이렇게 다르게 해가지고 리뷰를 한 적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밝은 쪽을 밑으로 꼈고 밝은 쪽을 위로 꼈거든요. 근데 가까이서 보면 어, 눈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멀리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크게 다른 렌즈를 꼈다거나 아니면 눈빛이 이상해 보인다거나 그건 못 느끼겠어요, 저는. 음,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 틀린 대로 이뻐요, 이거는. 제가 봤을 때 이런 그 다색 렌즈들은 이렇게 약간 돌아갔을 때, 렌즈가 돌아갔을 때 색깔이 다른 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아무튼 베이지 컬러는 이런 느낌입니다, 여러분. 이제 그레이 컬러도 한번 착용해볼게요. 그레이를 착용했습니다. 그레이 색상은 오, 생각보다 어두운 것 같아요. 제 생각보다는. 마찬가지로 저의 맨눈과 크기 차이는 막 엄청나게 나는 건 못 느끼겠고 발색도 그레이긴 한데 약간, 어, 푸른 톤의 그레이? 제가 지금 한쪽만 보이는 <laughs> 상태여서 반대쪽 렌즈도 착용을 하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그레이 컬러를 착용했습니다.
오. 근데 이게 그 실제로 봤을 때는 이 정도로 푸르지는 않거든요. 근데 카메라로 찍으니까 되게 마치 진짜 블루 색상 렌즈를 착용한 것 마냥 푸르게 나오네요. 근데 실제로 봐도 약간 그레이인데 푸른기가 살짝 도는 느낌이긴 한데 이 정도로 막 블루 블루 하진 않아요, 여러분. 근데 색깔 되게 이쁘다. 진짜 무슨 뭐 어디 우주에 있는 행성 같은데? 눈이? 진짜 이쁜데? 그쵸? 시크리티브 크리스틴의 특징이 한쪽으로 좀 밝은 컬러감이잖아요. 근데 이 카메라로 보면 약간 여기 밝은 거 보이시잖아요? 여기도 밝고. 근데 실제로 보면 그렇게 막 밝은 부분이 눈에 띄게 보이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창문 앞에서 찍고 있어서 이렇게 밝게 나오는 건데 실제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에요. 그리고 푸르긴 하는데 이 정도로 푸르진 않아요. <laughs> 예전에 그 렌즈미의 그 얼음 결정체 모양으로 디자인이 된 그 프라페 렌즈라고 있거든요. 그것도 블루 렌즈가 나오는데 이런 느낌이에요. 약간 이런 느낌. 근데 그것도 진짜 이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, 제가. 근데 이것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여기까지 그레이 색상이었습니다. 여러분 오늘의 리뷰 잘 보셨나요? 저는 오늘 베이지 컬러와 그레이 컬러를 리뷰를 했는데 저의 취향은 항상 무슨 렌즈를 껴도 약간 브라운 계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, 저는. 약간 그레이는 저랑 안 맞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, 제가. 근데 이거 시크리티브 그레이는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지금 솔직히 카메라로 봤을 때 더 예뻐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 봐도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막 데일리로 껴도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의 밝기여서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